크락션입니다. 오늘 이제 행사 기간 뭐 셋째 날인데 첫 차로 레이 차량 왔습니다. 어, 레이 차 어, 아무래도 좀 경차들은 힘이 좀 딸리잖아요. 힘 딸리는 그런 고객님들의 니즈, 그리고 레이가 뭐 다른 경차들에 비해서 연비가 조금 좀 떨어지는 부분, 이런 부분을 개선하고자 레이 차량이 오늘 첫 작업으로 왔습니다. 멀리 부산에서 어, 여덟 시 전에 오셨는데 뭐 여섯 시 반에 출발하셨다 하더라고요. 지금 우리 션킴님, 명희님 와 계시고, 저 멀리 군산에서 우리 아빠기 우리 점장님, 군산 점장님도 함께 오늘 해주기로 하셨습니다. 예, 작업은 거의 마무리됐고요. 예, 한번 볼까요? 배기 쪽 작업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고요. 음, 고객님과 시운전해서 차량이 어떻게 좀 변화가 됐는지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경차는 힘 때문에 달거든요.
그래서 이제 엑셀을 더 밟죠.
아, 오르막길에 에어컨 틀고 어떠세요?
아, 오르막길에서 에어컨 끄. 오르막길에서 에어컨 끄.
에어컨 끕니까?
네.
그러면 오르막길 제가 하나 찍은 거 있어요.
네.
에어컨 켜고 한번 올라가 보시죠.
예.
이백사십 킬로미터 태우고.
네.
네. 이제 편한 대로 밟아보세요.
이거 에코 모드 끄고 타도 될까요?
네. 에코 모드 끄고 타도 뭐 별 상관없습니다.
에코 모드를 안 켜고 있는 이유가 안 나갑니다, 차가.
네. 아, 에코 모드를 키면, 네.
네.
지금 에코 모드 끈 거예요?
네.
켜보시죠.
아, 저는 연비 때문에는 지금 테스트를 할 수 없는 게 너무 짧잖아요, 거리가.
네. 아, 그렇죠. 어, 연비는 충분히 테스트 하시고, 아니, 제가 얘기하는 건 에코 모드를 켜도 그만큼 힘이 되나, 그걸 보는 거예요.
네. 네, 그래. 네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어차피 연비 운전하시잖아요.
그렇죠.
그죠? 그러니까 뭐 에코 모드로 다니실 거잖아요.
직, 직진에
그죠? 에코 모드 다니실 거죠?
아니요.
에코 모드로 안 다니실 거예요?
차가 안 나간다니까요.
아, 에코 모드로 하면 지금 에코 모드 킨 상태예요.
네. 네.
자, 에어컨도 키시죠? 추워도 좀 참겠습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오케이. 자, 에어컨 켰고, 에코 모드 켰고,
어, 알피엠이.
<laughs> 고알피엠 안 쓰죠?
예.
타보세요. 아직은 이릅니다. 어떠세요? 에어컨 키고 에코모드 키고 가시는 거예요?
예.
어떠세요? 지금 이 순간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어차피 더 타보실 거니까.
예. 지금 상황으로 보면 이게 삼천 알피엠 위로 올라가는데
네. 네.
안 올라가네요.
안 올라가죠?
예.
네. 그리고 차 나가는 건 어때요? 똑같이 가요?
아, 지금, 예, 지금 조금 더 여유롭게 나- 올라가네요.
네. 지금 현재 에코모드 상태에서는 뭐 딸리는 건 없죠?
네.
네. 저기서 좌회전 하셔가지고 계속 요렇게 운전할게요. 연비는 이제 선생님이 보셔야 되잖아요, 직접. 그죠?
네, 그렇죠.
뭐 짧은 구간이니까 안 되니까.
네.
말씀하셨듯이 지금은 이 차에 대한 불만족, 오르막길에서 에어컨을 끄고 다니셨잖아요. 그것만 이제 확실히. 그리고 에코모드 다 키고 다녀도 힘이 딸리지 않는다.
아홉 시입니다.
여기서 좌회전이요.
좌회전입니다.
아, 힘이 좋아진 거 느껴지는데.
네. 이십 퍼센트 오르막입니다. 여기서 어, 에어컨 틀었습니다. 현재 에어컨 틀고
음.
어떠십니까?
아, 이거 확실히 저항이 없어진 것 같은 느낌.
확실하죠?
예.
<laughs>
속력이 주는 게 좀 덜하네요.
네. 네. 조금 이제 더 타시면 많이 늘어납니다.
네, 네.
급커브 구간입니다.